짠. 짠. 혼자 오사카 도착해서 어디 갈지 봐야겠어요. 초밥을 먹을 건데 여기 몇 시까지 하지? 이번, 이번 여행은 계획을 거의 안 짰어요. 그냥 가고 싶은 장소 구글맵에 저장만 해놨어요. 유튜브 보니까 나와스시라는 데가 맛있다고 하대. 네 시에 영피득하고 열 시 사십 분까지니까 충분히 먹겠다. 웨이팅만 없다면? 예, 진짜 맛있겠다.
지금 가서 많이 먹으려고 물밖에 안 마셨어요.
를 매주시고 바지와 팔걸이, 창문 덮개, 그리고 테이블을 제자리로.
도착!
여기 배고픈데 편의점 털고 라피트 타야겠어. 계란샌드위치 하나 먹어야 돼.
일단 이렇게 잡았어요. 일단 저기 라피트 쪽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 뭐지? 주차장 쪽인가? 그쪽에 와서 먹, 먹고 있으려고요. 하, 원래는 구미코 가서 습, 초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아 이거 너무 배불러서 배고 아니 배불러 말도 안 나. 배고파서 안 되겠어. 지금 먹어야겠어. 아 먹어볼까나? 어 먹어볼까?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삼각김밥은 뭐지? 뭔지 모르겠어. 근데 일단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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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명? 아니? 날치알이야 명란이야? 음! 정말 영어대로 스파이시네. 이거 잡아서 라피트 시간을 다섯 시 삼십오 분으로 예약을 했는데 지금 입국 수속 다 하고 지금까지 찾으니까 네 시 오 분인가? 한 시간이나 남았어.
근데 오히려 좋아. 편의점 될 수 있잖아요. 척박한 것보단 낫지.
오늘 한국 날씨 진짜 춥던데. 여기 완전 날씨가 좋... 헉! 저기 완전 예쁜데? 보여드릴까요? 마지막 한 입. 음. 그리고 아피트에서 음식 먹을 수 있나 검색해봤거든요? 근데 된다고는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최대한 냄새가 안 나는 음식 위주로 먹으면 좋대요. 이번에 이 샌드위치를 먹어볼게요. 나 아직까지 일본 온 게 실감이 안 나. 나 지금 꿈꾸는 것 같아. 짠. 음! 역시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진짜 쩌는데 미치겠네. 순삭 실화냐? 잘 먹었습니다. 진짜 예쁘죠?
ご乗車には乗車券のほかに特急券が必要です。
어딨죠? 뭐 했다고?
대박. 대박. 드디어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열한 시 이십 분에 출발을 했는데 집에서 지금 시각 여섯 시 반. 진짜 근데 이게 은근 이동하는 게 엄청 힘든 것 같아요.
어쨌든 숙소에 오니까 완전 기분이 좋아지고 오는 길에 너무 예쁜 거예요. 빨리 짐을 잠깐 살짝 풀고 바로 나가서 먹고 놀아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일단은 제가 온 숙소는 일코올의 난바라는 호텔인데요. 여기는 옛날에 왔었어가지고 그냥 온 기억, 왔던 곳이 낫지 않을까. 혼자 여행에는 여기 앉아있던 기억이 있어서 그래서 왔습니다. 일단 오자마자 겉옷 던져놨고 신발 요거는 기본으로 있고요. 그다음에 그 이거는 일 층에서 가져오면 되거든요. 빗도 있고 머리끈도 있길래 일단 챙겨왔어요. 다음에 이거 있네. 가운인가 봐요. 요렇게. 여기도 거울이 있음. 침대 있고 아, 캐리어도 풀어야 되고 화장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다라따. 요렇게. 이 정도면 뭐 일본 숙소치고 엄청 괜찮지 않나요? 빨리 짐을 풀고 하, 저녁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옷 정리도 미리 다 했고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오는 길에 앞머리가 너무 떡져가지고 가져온 모자를 썼고요. 다시 옷을 다시 입고 신발은 털신. 이렇게 꽁꽁 무장해서 나가보겠습니다. 음, 숙소는 여기 일코올의 난바. 난바역에서 라피트 타고 내리면 걸어서 삼 분이면 돼요. 삼 분. 쩔죠? 초밥집을 찾아봤는데 난바역 근처인 줄 알았는데 지하철 타고 이십 분 걸리네. 가서 먹어볼까요? 진짜 쩐다. 너무 예뻐.
그냥 초밥집 걸어서 십 분 걸리는 곳으로 가기로 했는데 전에 갔던 곳이라서 걸어가는데 어딘지 딱 알겠어요. 나 기억력 좋은데? 저기 딱 건너가지고 내려 지하로 내려가면 돼.
아.
나마비루 원.
웨이팅 삼십 분 걸렸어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맥주.
買啲買啲海膽，買啲海膽，因為牛肉一定有噶嘛。
어, 배고파서 맥주부터 짠.
你算好肚餓，呢間做個劇佢佢佢任任佢擺嘅就佢嗰度。
음!
要等第一次新生
짱 맛있다. 역시 참치 초밥 진짜 맛있어. 여기는 참치를 잘해.
아니, 먹었어요.
食就得啦，食咗兩兩盒啊，
진짜 너무 맛있어.
仲好犀利呢個咩熱啊？熱啊，好熱啊！
음. 이거 먹고 라면 딱 가는. 아, 먹고 싶은 라면이 있는데 토마토 라면이거든요. 그게 새벽 두 시까지 하더라고요. 혼자 가서 먹어봤어요.
그냥 맛있는 것 같은데?
음,
아, 너무 맛있다.
여기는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참치만 세 판 먹고 있네.
숟가락이 없는데 들고 마셔야겠다. 음, 좀 두껍다. 와, 필수 필수.
장어구이 김말이를 먹어볼까요?
唔會。
음, 난 바지락 싫어하는데 왜 맛있지?
係啊係啊係啊，一知嘅喎，你嗰個位。係啊。
한 잔, 그리고 아까 한 잔 더? 짠. 짠.
我唔知佢啊，喺呢度講，佢話佢已經賣咗八十五 K 行到邊一個。
이건 장어 시리즈. 장어고? 이게 뭐더라? 장어구이 김말이.
너무 맛있다.
저는 이 정도 남기는 거예요. 속이 안 좋아지려고 그래.
사만 팔천칠십 원치 먹었네. 배부르니까 돈키호테 쇼핑을 좀 해보겠습니다. 파인애플 맥치킨. 이거 들고 토마토라면 부시러 가볼게요. 이거 보니까 진짜 오사카 온 거 느낌 나네. 기다리니까 메뉴판을 주시네요. 나는 이 붉은 고추 토마토 라면을 먹어봐야겠다. 치즈는 안 땡기네요. 아까 술은 그만 먹고 매실 소다 하나 먹어야겠다. 매실 소다, 토마토 라멘, 이거는 고추 라면이에요. 이거 매콤 이 단계로 시켰어요. 매실 시럽에 탄산수. 국물 부터. 음? 한 단계도 되겠다. 약간 토마토 스파게티에 라면 국물 맛.
The green one with the green Oh, yeah, yeah.
어.
Girls are out. Little girls like, hey, I, and they're like, would you like to?
You know, it is.
드디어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시간은? 지금 시간은 열한 시 팔 분입니다. 초밥 먹고 돈키호테 쇼핑하고 토마토 라면 먹고 그다음에 편의점 털어서 왔어요. 요렇게 아이스크림을 사왔어요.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무슨 과일 아이스크림이었는데 사과 맛이 나왔나봐요. 처음 보는데. 어쨌든 이거 제 최애. 그다음에 이거는 유명해서 한번 사와봤어요. 아, 맞다. 이 모자는 벗었더니 너무 눌려가지고 벗을 수가 없겠다는, 끼고 먹겠습니다. 아무튼 일본은 아직까지 그렇게 춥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완전 따뜻하게 입었는데 돈키호테랑 막 걸을 때 너무 더운 거예요. 니트만 외투 안 입어도 됐을 듯. 그리고 아, 아무튼 이거 사과 맛 먹어보겠습니다. 사과 향이 대박 나는데? 이 그, 그 사과 주스 냄새. 음. 음! 어, 대박 맛있는데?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안에 뭐 씹히는데? 안에 사과가 있나봐요. 너무 맛있다.
저 근데 내일부터 뭐 할지 계획이 없어요. 그래서 다 먹고 개운하게 다 씻고 내일 뭐 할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요. 아, 그리고 이 녹차도 사와봤습니다. 목이 왜 이렇게 타는지. 음, 끝맛이 뭔가 말차, 말차 라떼 맛 나는데? 말차 라떼, 말차 그 떫은 맛? 진한 맛? 음, 근데 맛있는데? 와, 진짜 저 솔직히 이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좀 쫀득한 걸 진짜 좋아해요. 그 모찌 같은 류도 진짜 좋아하고. 아, 진짜 최고다. 빨리 먹어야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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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 한 입에 먹겠습니다. 음. 음. 이거 한 입만 먹고 싶다. <laughs> 붕어싸 많고? 음. 음. 엄청 쫀득하다. 엄청 쫀득한 거에 커스터드 크림이 잔뜩 들어있네요. 근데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니에요. 음. 한국에 파는 슈크림 붕어빵이 더 맛있다.
저는 그럼 이제 이거 두 개 아이스크림만 다 먹고 씻고 자보겠습니다. 그럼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